계란이 왔습니다. 싱싱한 계란이 왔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토스트를 준비해 보겠습니다. 일단 계란을 네 개 풀어주겠습니다. 지금은 잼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이제 이제 한 사십 분 되었습니다. 되었는데 이거 항상 불을 최대한 낮게 했는데도 많이 튀어요. 튀, 이거 할 때 진짜 조심해야 되거든요. 이 막 이게 자, 이제 이 어느 정도 식어졌습니다. 그리고 이게 레몬그라스라고 요즘 이 시중에 파는 거거든요. 자, 이제는 소스를 만들 거예요. 자, 잼, 잼 이 정도요.
예, 한, 한 스푼.
잼 두 스푼에 마요네즈는 한 스푼만 넣겠습니다. 그렇죠? 이 정도. 레몬즙, 그 레몬즙이, 레몬, 아, 제, 제, 죄송합니다.
레몬즙,
미안합니다.
레몬즙.
내가 아직은 많이 또, 레몬즙을 한 스푼 넣겠습니다. 그러면 레몬즙 이래 요즘 시중에 이렇게 좋게 이렇게 팔더라고요. 어머, 왜 이러노 이거?
음, 이게 얘가 얘가 기울어져서 그래요.
아,
아니면 옆에 걸로 하세요. 옆에 거.
아니 이거로 하면 돼. 잡, 잡고 하면 돼. 아, 저 우리도 이거 요즘 이, 인덕터로 이거 하면 안 되나?
인덕션이겠죠.
아, 그, 이, 미안합니다. 다시 우리 <laughs> 편집하고 또 이 재밌다고 또 이거 여치 말고 제발 좀 편집에 좀 편집 좀 잘해줘요. 내가 꼭, 꼭 이상한 말하고 사고 치는 것만 꼭 편집에 였더라. 사람 바보 만들지 말고. 근데 나는 이 달콤 새콤이 참 토스트에 참 좋던데.
닭콤 새콤이요.
<laughs> 달콤 새, 새콤, 그래 고소한 맛. 새콤하면서도 왜 달콤하면서도 왜 고소한 맛 있잖아요. 예, 그걸 좀 많이 좀 구현을 하고 싶, 싶었거든요. 계란, 음, 자, 계란 지단을
계란 할 거죠.
떠서 이 정도 이래서 얇게 도포를 하듯이. 계란이 왔습니다. 싱싱한 계란이 왔습니다. 한 줄. 너무 많이 올리나?
아니요, 그 정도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많이 올려야지 아삭거리고 여기도 좀 적게 들어간 것 같은데.
그래요. 미안합니다.
남자가 삼키다 말하는 넣다 말아요.
아, 진짜 참.
응, 여기요. 여기 딱 씹었는데 양, 양배추가 안 씹히면은 식감도 별로고 양배추 소복하게 올라가야지.
너무 소복하게 올라가는 거나. 무슨 뭐든 일부러 그래 했어요.
여기도.
폭넓게 하려고. 아.